날씨가 쌀쌀해지면 생각나는 맛, 바로 잘 익은 사과죠. 그런데 사과도 다 같은 사과가 아니라는 사실. 사과하면 바로 충주 사과잖아요. 사과의 깊은 맛 가득한 충주로 달콤한 여행 떠나보시죠. 향기로워.
아, 좋다. 아, 골목이 아기자기하니 예쁘네. 사과 우편함도 있네. 와, 여기는 여길 봐도 사과, 저길 봐도 사과. 온통 사과 그림 천지네.
사과의 계절, 이 길목에서 어떤 사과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MC킴과 함께하는 특별한 날, 우리 모두 출석체. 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포터 MC킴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충주 사과의 역사가 시작된 곳 사과나무 이야기 길입니다. 바야흐로 사과의 계절이 된 지금 MC킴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충주 사과의 진미를 제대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과 받아주실 거죠?
계절이 무르익어가는 요즘 꼭 맛봐야 하는 사과를 만나러 가는 길 괜시리 설레는데요.
어? 여기 왜 버스가 있죠? 찾아가 볼게요.
유명 관광지에라도 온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사과 체험하러 왔죠?
사과 체험이요? 어디서 오신 건데요?
수지.
수지요? 경기도 용인 그 옆에 수지요?
그쵸.
아니, 거기에도 사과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충주까지 오게 된 이유가 있어요?
거기보다 여기가 맛이 엄청 좋아서.
진짜요?
네.
지금 이미 맛보고 계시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표정으로 보여주신다면?
새콤달콤 눈이 살살 감겨. <laughs>
맛있어서 눈이 살살 감기는 그 맛, 탐스럽게 열린 사과를 보고 있자니 양껏 수확하고 싶은 욕심이 나는데요. 어떻게 하면 잘했다고 소문이 나려나요?
여기 꼭 짚는 데를 잡고 하늘로 이렇게 제키세요. 이렇게 옆으로 착 제키면 얘가 힘이 없다는 거.
오, 깔끔하게 잘 땄다.
사과 수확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요. 우리 MC킴 얌전하게 체험을 하나 싶었지만 역시나 방앗간 못 지나치죠.
우와, 우와, 과즙이 엄청나요. 우와, 우와, 아삭아삭하고 왜 이렇게 달아요?
월악산과 천등산 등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산간분지 충주시. 일조량이 풍부하고 연평균 기온이 사과 생산에 아주 적합하다고 알려져 있죠. 땅 성분까지 사과나무가 자라기 딱 좋다고 하네요.
2kg나 땄네요.
<laughs> 몇 킬로 더 따시게?
한 3kg는 따야죠.
사람들이 말이죠, 충주 사과 너무 맛있다고 칭찬 일색이에요. 저도 벌써 하나를 다 먹었어요. 왜 이렇게 사과가 맛있어요?
아유, 이거 뻔한 거죠.
네.
이렇게 사과 이거 공기도 좋고 물 좋고 이렇게 얘 사과 한번 맡아보세요. 향이 얼마나 좋은가. 노하우가 그냥 50년 노하우가 있어요.
사과는 선택, 사랑은 필수. 충주 사과 맛보러 오세요.
맛보러 오세요.
충주 사과 즐기기, 다음으로 만날 맛 기대되는데요.
이야, 사과를 벌써 하나를 다 먹었더니 배가 부르기는커녕 입맛만 돋았거든요. 그래서 MC킴이 선택했습니다. 충주 사과 맛 제대로 즐기기. 궁금하시죠? 저만 믿어보세요. 가보실까요? 계십니까?
충주 사과 하면 이 음식을 꼭 맛봐야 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맛일까?
메뉴가 너무 많은데 뭘 먹어야 되지? 사장님, 메뉴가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충주 사과 맛이 나는 메뉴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나왔습니다.
응? 이거랑 사과랑?
짜자잔! 냄비에 가득 담긴 이것은 바로 김치입니다. 충주 사과 맛보러 온 식당에 김치의 등장이라. 정체를 밝혀라 김치!
사장님, 충주 사과를 맛보여달라고 하니까 김치를 내오셨는데요. 이게 뭔가 특별한 것 같거든요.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우와. 오, 신김치는 신김치인데 끝맛이 좀 깔끔하네요.
충주 사과김치입니다.
충주 사과 김치요?
네.
어떻게 해서 만드는 거죠?
김치를 만들 때 베이스에 사과가 들어가요. 그래서 좀 달큰한 맛이 있죠.
이곳의 사과 맛은 바로 이 김치죠? 반찬이 이걸로 나오는 거죠?
반찬으로는 아니고요.
네.
저희가 요 김치를 주재료로 음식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요리를 해주신다고요?
충주 사과 김치로 만드는 요리 살짝 엿볼까요? 잘 볶은 김치에 주인장의 특제 양념과 육수 투하! 맛있게 보글보글 끓이기만 하면 끝인데요. 단순하지만 김치의 깊은 맛 자랑하는 충주 사과 김치 짜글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 바로 이 짜글이입니다. 찌개보다 자작자작 졸여가면서 먹는 게 바로 이 짜글이의 매력인데 여기에 충주김치가 들어갔다고 하니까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어우, 아삭하니 새콤해. 무조건 이 김치가 맛있어야 되거든요. 충주 사과김치, 아, 이거 매력 있네요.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소울푸드, 김치와 사과의 만남이라니. 사과의 풍미가 가득 배인 김치를 맛있게 익혀 짜글짜글 끓여 먹는 맛은 한 입, 두 입, 세 입 계속 먹게 되는 마성의 맛입니다. 밥 한 그릇 비우는 건 기본이죠. 잘 먹었습니다.
충주 사과 즐기기, 이쯤 되면 사과로 꽉 채우는 맛 기행 코스인데요. 뭐든 환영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제 사과를 좀 받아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어디 사과인지 아실 것 같아요?
딱 봐도 충주 사과네요. 색깔 보니까.
오, 야, 역시 충주 분들은 사과 부심이 엄청난 것 같아요. 사과 자주 드세요?
그럼요. 저희는 맨날 먹죠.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생으로도 먹지만 뜨겁게도 먹고 차갑게도 먹고 튀겨서도 먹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고 있어요.
네. 네. 아니, 사과를 뜨겁고 차갑고 심지어는 튀겨서 먹는다고요?
충주 사과, 이제 골라 먹는 재미에 빠졌다. 만두와 돈가스, 거기에 시원한 냉면까지 충주 사과 하나로 대동단결, 푸짐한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이야, 한상 가득해졌습니다. 얼핏 보더라도 충주 사과 요리가 뭐 한 코스가 됐다 뭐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사과가 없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뜨겁게 들어가는 거는 여기 만두소 안에 뜨겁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차갑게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양념장에 차갑게 들어가고 있고, 또 튀겨서 들어가는 거는 이 돈가스 소스 안에 사과가 직접 들어가고 있어요.
돈가스 식기 전에 한 입 잘라서 먹어보는데요. 과연 그 맛은?
이게 진짜 사과라는 말을 듣지 않으면은 확실히 못 느낄 정도로 자연스럽게 넘어오네요. 아삭아삭한 식감, 그게 사과인 거잖아요.
네네. 저희가 충주가 이제 사과가 유명하다 보니까 음식에 넣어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만두나 냉면이나 소스에 넣게 되었어요.
네. 네.
이 계절에 딱인 만둣국도 한 입 먹어보죠. 먼저 만두를 맛보는데요. 그동안 맛본 만두와는 식감부터 남다릅니다.
우와. 와, 식감 너무 좋은데요. 이 아삭아삭 식감이 사과인 거죠?
네.
우와, 맛있다. 입안 한가득 베어 물을 때 그 행복함?
네.
그리고 사과향이 쑥 하고 올라오네요.
요리 안에 들어가면 그 단맛이 더 풍부해져요. 실제로 드셨을 그냥 생사과를 먹을 때보다 이렇게 익히거나 요리할 때 그 안에 풍미가 살아나거든요.
와. 네. 아, 그게 바로 핵심이네요.
네.
먹었을 때 그 느낄 수 있는 그 단맛.
네.
맛과 영양, 비주얼까지 모두 최고인 충주사과. 사계절 내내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냉면도 별미입니다. 실제로 추운 겨울에도 사과냉면 찾는 손님이 많을 정도인데요. 뜨겁게, 차갑게, 그리고 튀겨서 즐기는 충주사과의 매력 안 빠질 수 없겠죠. 충주사과, 넌 감동이었어.
네, 오늘 저와 함께 맛본 다양한 사과의 맛 어떠셨나요? MC킴은 그동안 우물 안 개구리였습니다. 사과를 사과로밖에 보지 못한 저를 탓할 수밖에 없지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곳은 모두 충주 사과를 베이스로 한 곳이었는데요. 매콤 칼칼한 사과김치, 과즙이 넘치는 사과, 그리고 사과를 이용한 다양한 음식, 충주에 이 계절에 오셔서 꼭 맛보길 MC킴과 약속해주세요. 사과하면 역시 충주, 과연 이 맛이 진리구나!
깊어가는 이 계절 맛있게 즐기는 방법. 충주 사과의 달콤한 맛, 풍부한 과즙에서 나오는 풍미를 다양한 요리로 즐겨보시죠. 이제 공식처럼 외우자고요. 사과하면 어디? 충주 사과!